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출근길입니다. 장마철이라 하늘 구름이 꽉 찼습니다. 비는 안 내리고 바람만 조금 불고 있어요. 이게 뭐 마른 장마인지. 어제도 비가 좀 내렸다 안 내렸다 그러고 오늘도 날씨가 좀 그럴 것 같죠? 아침에 오면서 잠깐 라디오를 듣더니 저쪽 어디야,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전북 쪽 이런 데는 비가 많이 안 왔나 봐요. 그래서 가뭄 해결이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. 그렇죠. 이렇게 비가 안 오면은 가뭄 해결이 좀 안 됐겠죠. 거의 해결이 됐는 줄 알았더니 안 된 지역이 있네요.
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농사 짓는 사람들 걱정 좀 한시름 낫겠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에요. 오늘 아침 출근 시간은 일곱 시 이 분입니다. 아, 어제도 왜 이렇게 졸린지 간신히 그냥 영화 한 편 보고 잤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도 어저께 처음 어우 에어컨 틀었어요. 후덥지근한 게 처음 틀었습니다, 에어컨. 그리고 잘 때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선풍기 타이머 약하게 한 시간 반 틀어놓고 잤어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이건 더운 게 아니라 후덥지근한 거 있죠. 습한 거. 이게 한국의 오리지널 더위죠. 후덥지근한 게. 예.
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동남아시아 날씨가 이럴 거예요. 그죠? 홍콩 이런데, 이런데. 베트남도 그렇고. 우기가 있는 나라는 후덥지근하죠. 근데 사막 이런 데는 엄청 막 사십 도 이렇게 돼도 그냥 그늘에만 들어가면 시원하잖아요. 그런 데는 불쾌지수가 안 높죠. 이렇게 후덥지근해야지 불쾌지수가 높은 거죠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오늘은 좀 일찍 나와서 그런가? 고속도로가 한가지네요. 여기를 고속도로라고 불러야 될지, 뭐 일반 도로라고 불러야 될지, 일반 도로는 아닌데 고속도로도 아니야. 그러다가 고속화도로도 아니야. 애매해. 음, 음. 오늘 뭐 뉴스가 뭐 새로운 게 있나요? 없죠. 대나 똑같은 거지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참 그 이 기름값 문제는 어떻게 획기적으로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유류세 인하해 준다고 그랬는데 그게 제각제각 저기로 안 오죠, 그죠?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난 유류세 인하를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정유사하고 이 기름 장사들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솔직한 얘기로 정부에서 이런, 이게 비상기간이잖아요. 이런 기간에는 유류가를 공시가격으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삼십 퍼센트 내렸으니까 야 무조건 지금 가격에 딱 삼십 퍼센트 내려가지고 전국 동일하게, 어? 휘발유 얼마, 경유 얼마 내린 만큼 딱 공식 가격을 정해가지고 한시적으로, 영원히 그러면 안 되죠. 큰일 나죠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어? 한시적으로 좀 그렇게 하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. 그럼 뭐 자유시장 경제하고는 조금 그 가치가 어긋나는 거지만은, 근데 정부에서 혜택을 주는 만큼 그 국민들이 피부를 못 느끼니까 중간에 해머, 헤쳐먹는 놈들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럼 못 헤쳐먹게 막을, 막는 것도 정부가 해야 할 일이잖아요. 그죠? 근데 그걸 안 하고 두 손 놓고, 아, 그게 뭐, 시간이 걸려서, 시간이 어느 걸려. 사람 죽은 년에? 이씨. 좀, 어? 반민주적인 법을 써, 써서라도 이게 효과적이다 그러면 한 번쯤은 롱텀이 아니라 쇼텀으로 다 한 번쯤은 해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아, 바람 많이 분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 장마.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있어도 거부 없으면 마셔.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있어도 거부 없으면 마시다네. 아이씨. 서영춘이 랩 한번 해봤습니다.
약 이백 미터 앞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.
랩의 원조도시 인천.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있어도 거부 없으면 마시다네. 미국의 그 재즈의 도시는 그 저기가 뉴올리언스인가 뭐. 어제 영화를 보는데 그 뉴올리언스에서 나오더라고요.
잭 리처 뭐 Never Go Back인가 재밌는 영화예요. 아, 뉴올리언스가 흑인들이 많이 사는 그 동네잖아요. 좀 가난한 동네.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 흑인 특유의 그 음악, 재즈 뭐 이런 것들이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발달된 도시 아니에요? 그죠? 재즈 그러면 거기 아니에요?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랩하면 어디에요? 아이, 랩하면 인천이죠. 정영춘이 랩의 원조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없어 뭐 없으면 마셔 놀아요. 아유, 마셔 마셔 마셔. 또 아시겠다. 이 새끼가 아침 잘 먹고 뭐 아침부터 출근하다가 헛소리를 빙빙 하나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라도 살아야죠 즐겁게. 아이, 뭔 낙으로 삽니까. 아이씨. 아이, 진짜 유월달도 다 하고 이거 뭐 한도는 없는 것 같은데. 그냥 코로나 걸려가지고 후유증으로 병원이나 계속 댕기고 있고. 아이 참네. 아이 중국 음식들 먹으면 마냥 성질이 나네. <laughs> 요즘 같은. 아니 저 신림동 이런 데, 저 대림동 이런 데 가가지고 그냥 확 시켜버리고 싶네. 개장사들을. 아, 오늘 쉰소리 좀 했습니다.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속도 다발 구간입니다.
감사합니다.